네, 안녕하세요. 저는 kt 클라우드의 박철민입니다. 어, 저는 오늘 저희 kt 클라우드의 marketplace를 좀 자랑하고 싶어서 이 자리에 섰는데요. 어, 아마 많은 분들은 marketplace가 다 거기서 거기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조금이라도 고객 여러분들을 조금 더 편하게 어, 이용하실 수 있게끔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요. 특히 이번에 브이엠 이미지 자동 배포형이라는 새로운 상품 타입을 좀, 어, 출시를 해가지고 그 부분을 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전 keynote를 통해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kt 클라우드는 기-, 고객 중심의 기술 혁신으로 성장하는 회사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고의 성능, 안정성, 그리고 효율성을 갖춘, 어, 클라우드 서비스를 계속 개발을 하고 있고 고객 여러분들께 고-, 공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부단히 노력하고 있지만 클라우드 서비스는 빠르게 발전하고 있고 계속적으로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저희뿐만 아니라 다양한 서드 파티 솔루션을 이용해야지만 비로소, 어, 효율적인 서비스를 구축할 수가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 기존의 레-, legacy 시스템을 클라우드로 전환하기 위해서는 application modernization이라는 작업을 해야 되고 각 수준별로 다양한 내 외부 솔루션들을 이용하, 이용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또 반대로 새롭게 시스템이나 서비스를 구축한다고 하면은, 어, 이제는 시작부터 클라우드 환경에 적합하게 cloud native하게 개발을 해야 됩니다. 어, 이 cloud native에서도 각 stack, 프로세스별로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어, 솔루션과 서비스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네, 이런 상황에서 저희 kt cloud marketplace는 이런 다양한 솔루션과 서비스를 쉽게 찾고 또 사고 팔 수 있는 플랫폼이자 장입니다. 어, 고객 여러분들은, 어, 필요한 상품들을 빠르게 찾고 선택할 수 있고요. 저희 kt 클라우드가 검증한 상품들을 믿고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클라우드 서비스인 만큼 필요한 만큼 사용하고 또 사용한 만큼 효율적으로 지불할 수 있습니다. 어, 이렇듯 kt cloud marketplace는 사용자는 필요한 제품을 쉽게 공급받아 사용하고 솔루션 판매자는 쉽게 제품을 판매할 수 있는 장입니다. 어, 이 내용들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은, 어, 사용자 입장에서는 kt cloud 홈페이지에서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알아보고, 어, 필요한 제품들을 선택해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기존에는 선택한 제품들을 각 vendor별로 찾고 일일이 계약을 하고 또 지불을 해야 됐지만 이제는 클릭 몇 번만으로 쉽게 신청하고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kt 클라우드를 통해 하나의 명세서로 모든 솔루션들의 요금을 받고 또 지불할 수 있기 때문에 보다 쉽게 비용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어, 반면에 솔루션 판매자 입장에서는 marketplace에 등록하는 것만으로 kt 클라우드의 다양한 고객들에게 제품을 홍보하고 또 모객할 수 있고요. kt 클라우드를 통해 과금하고 정산을 받기 때문에 별도의 billing 시스템을 구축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 이런 저희 kt cloud marketplace에서는 크게 세 가지의 상품 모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먼저 브이엠형 같은 경우에는 고객의 계정에 브이엠을 생성하고 솔루션을 직접 설치해서 제공하는 방식입니다. 어, 브이엠 자체가 고, 고객 소유이기 때문에 고객의 다른 시스템과 연동하고 직접 운영해야 되고요. 고객 소유로 제공하는 만큼 유연하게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어, 두 번째 서비스형 같은 경우에는 어, 다른 표현으로는 SaaS 모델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 브이엠형과는 달리 사용자가 운영하는 서비스에 고객의 어, 계정이나 tenant를 생성해서 공급하고 이용하는 모델이 되겠습니다. 어, SaaS형이기 때문에 고객이 직접 운영하는 거에 대한 부담이 없고 또 신청 즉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브이엠형이나 서비스형에 해당하지 않는 어, 컨설팅이나 교육, 기술 지원과 같은 형태는 기타 형태로 분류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kt cloud marketplace는 다양한 과금 모델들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탐색한 제품이 아, 내가 정말로 필요한 제품이 맞는지, 내가 기대했던 어, 기능과 성능을 준수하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무료 트라이얼을 이용해 볼 수 있습니다. 일정 기간 무료로 이용해 보면서 이 제품의 어떤 상황이나 품질을 확인한 다음에 구매를 결정하게 되면은 사용한 만큼 과금하거나 월간, 연간으로 정액제로 과금할 수 있습니다. 사용한 만큼 과금하는 경우는 비용이 유동적으로 발생하기 때문에 비교적 소규, 소규모로 이용할 때 적합한 모델이 되겠고요. 정기 정액제의 경우 비용 예측이 가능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이용할 때 조금 더 합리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모델이 되겠습니다. 어, 그 외에도 고객과 공급사가 협의해서 가격을 결정하는 모델도 가능합니다. 대규모 계약을 체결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모델이 되겠고요. 협의가가 결정이 되면 저희 마켓플레이스 플랫폼에 등록을 해가지고 해당 금액으로 청구하고 또 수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저희 kt, 어, kt cloud marketplace에서는 현재 총 스무 개의 카테고리에 오백 개 이상의 상품 그리고 삼백 개 이상의 솔루션 공급사가 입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총 칠천 개 이상의 판매 및 구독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마 이 수치 자체는 글로벌 CSP 비해서는 많이 부족할 수 있겠지만 어, 저희가 더 많은, 더 좋은 상품들을 제공하고 또 구독이 일어날 수 있게끔 계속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스무 개의 카테고리를 운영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 중에서도 보안 관련된 카테고리가 특히 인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데이터베이스 보안이나 오에스 소프트웨어 보안, 그리고 백신 웹 쉘, 그리고 개인정보 보호, 어, 등 분야에 대해서 다양한 제품들이 성황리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marketplace를 통해서 고객이 신청하고 최종적으로 어, 공급사가 정산을 받을 수 있는 프로세스들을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고객이 kt cloud marketplace에서 필요한 제품을 찾고 신청할 수 있을 것이고요. 그 위에 공급사는 고객에게 신청한 제품을 제공하게 될 것입니다. 그럼 kt 클라우드는 고객에게 비용을 청구하고 수납을 받고 최종적으로 공급사에게 정산을 하게 됩니다. 아마 여기 계시는 분들은 이 절차들이 모두 어떤 시스템을 통해서 잘 관리되고 또 그 자동으로 처리될 것이라고 기대를 할 것 같은데요. 어, 하지만, 하지만 어, 이런 절차들이 대부분은 아직 대한민국에서는 수동으로 처리가 되고 있고요. 어, 저희 kt 클라우드가 유일하게 국내에서 최초로 유일하게 이런 어, 절차들을 플랫폼을 통해서 자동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사용자와 판매자를 위한 사이트가 나눠져 있고요. 사용자 사이트에서는 어, 제품을 조회하고 신청하고 또 신청한 제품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판매자용 사이트에서는 상품을 출시를 신청을 하고 또 판매하고 판매한 내역들을 조회하고 정산 결과를 확인하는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판매자용 사이트인 제휴사 포털을 조금 더 보여드리면은 어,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어떤 제품을 출시하고 싶다라고 할 때는 저희가 제시하는 양식에 맞춰서 정보를 입력해 주면은 저희 kt cloud 직원들이 그 내용들을 확인을 하고 그 이후 절차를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 그 이후 절차를 완료를 하고 제품을 출시하기 전에 고객에게 보여주는 어, 소개 자료나 요금제 같은 것들을 직접 에이치티엠엘 에디터를 이용해서 입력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어, 또한 신청받은 또는 판매되어 이용 중인 고객 목록과 청구 내역들을 별도의 페이지를 통해서 목록을 조회하고 확인할 수 있게끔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어, 저희 나름대로 좀 자랑하고 싶은 잘, 어, 잘 만들어진 marketplace이지만 저희는 계속적으로 변화하고 개선하고 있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상품 등록 조건을 최근에 좀 변경을 했는데요. 기존에는 어떤 제품 자체에 대한 검증에 집중했다라고 하면은 여기 더 나아가서 솔루션 공급사의 사업적 역량도 검토를 해가지고 고객 여러분들이 조금 더 믿고 이용할 수 있는 제품들을 선별해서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또한 기존에는 kt cloud 인프라 기반으로 운영하는 서비스들만 등록할 수 있게끔 했었는데요. 이 제약을 완화해서 이제는 외부 클라우드나 어, 개별 데이터 센터에 구축된 서비스도 등록할 수 있게끔 형, 어, 변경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 기존에는 또 서버 클라이언트 수준의 어떤 어, 서비스와 같은 제품들만 등록할 수 있게끔 제약을 하고 있었는데 어, 이제는 피씨 모바일용 어, standalone 애플리케이션도 등록할 수 있게끔 제약을 완화해서 더 다양한, 더 많은 제품들을 판매하고 구매할 수 있게끔 변경을 했습니다.
어, 다음으로 주기적으로 상품을 정리하는 장-, 정책을 만들고 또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marketplace가 만들어진 지도 꽤 시간이 지나가지고 오랜 기간 동안 관리되지 않거나 판매되지 않는 제품들이 더러 있는데요. 이런 것들 저희가 분기 단위로 식별해내고 업데이트를 요청한 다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관리가 되지 않은 제품들을 제거해서 최신의 제품들만 판매될 수 있도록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오늘의 하이라이트인데요. 저희가 브이엠 이미지 자동 배포형이라고 하는 새로운, 어, 어, 상품 모델을 출시를 했습니다. 이것도 좀 곁, 그 말씀드리면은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저희가 제공하게 되는 거고, 어, 이 부분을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 kt cloud marketplace에서는 크게 세 가지의 상품 모델이 있습니다. 그중 브이엠형은 기존까지는 제휴사가 고객과 소통을 해서, 어, 수동으로 컨설팅을 하고 직접 고객의 계정에, 어, 솔루션 설치해서 공급하는 방식으로 제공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런 모델을 브이엠 컨설팅형이라고 명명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번에 브이엠 이미지 자동 배포형이라는 새로운 상품 모델을 추가했습니다. 어, 이 브이엠 이미지 자동 배포형 상품 같은 경우에는 미리 정의되어 있던 브이엠 이미지를 고객이 신청하는 순간 자동으로 provisioning해서, 어, 고객이 신청하는 즉시 이용할 수 있게 제-, 제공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이 둘을 비교하기 위해서 기존의 브이엠 컨설팅형 상품의 공급 절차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고객이 kt cloud 마켓, marketplace에서 특정 상품을 찾고 신청을 하게 되면은 공급사에서는 그 소식을 전달받고 고객과 소통을 해가지고, 어, 어떤 브이엠에 어떤 사양으로 또 어떤 형태로 설치하게끔 한, 원하는지를 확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바탕으로 실제로 설치를 수동으로 하고 설치된 내용들을 검증한 다음에 최종적으로 공급하게 됩니다. 여기서 컨설팅, 설치 및 설-, 설정, 그리고 설치 확인 단계들은 고객과 공급사가, 어, 수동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양사의 인력이 투입이 필요하고요. 사람이 투입되기 때문에, 어, 수주에서 많게는 수개월까지 시간이 소요되는 경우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렇게 이-, 이번에 새롭게 출시하게 된 브이엠 이미지 자동 배포형 상품 같은 경우에는 고객이 신청을 하게 되면은 기존에 정의되어 있던 브이엠 이미지를 즉시 provisioning하고 또 기존에 저-, 정의해 놨던 설정 스크립트를 즉시 시-, 실행을 해가지고 고객 환경에 맞는 설정까지 마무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고객 입장에서는 신청 즉시 필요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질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공급사 입장에서 이런 브이엠 이미지 자동 배포형 상품을 출시하는 절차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어, 어떤 상품을 출시하고 싶다라는 의사를 저희 kt 클라우드에게 전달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이후에 kt cloud 환경에서 브이엠을 생성하고 솔루션을 설치하고 또 검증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검증이 잘 완료된 어, 브이엠에 대해서 브이엠 이미지를 생성을 하고 이 상품에 대한 어, 정보 그리고 요금제와 같은 정보들을 입력을 한 다음에 양사 간의 협정서를 체결하고 최종적으로 출시하는 절차를 갖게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출시 신청, 그리고 소개 자료 및 매뉴얼 작성, 그리고 출시 어, 절차들은 kt cloud marketplace의 제휴사 포털을 통해서 자동으로 관리되고 시스템을 통해서 입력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솔루션 설치 및 검증과 브이엠 이미지 생성 같은 경우는 kt 클라우드의 기본 서비스들을 이용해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이 과정 중에서 발생하는 비용들은 저희 kt 클라우드에서 무과금으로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진 이미지를 등록을 하는 화면을 좀 캡처를 해봤는데요. 어, 고-, 공급사의 계정에 생성되어 있는 다양한 이미지 중에서 어떤 이미지를 판매를 할 것인지를 선택을 할 수도 있고, 또한 기존에 출시되어 있던 제품들 중에서 업그레이드가 필요할 경우에는 또 새로운 이미지를 만들어서 교체도 동일한 화면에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등록된 이미지를 바탕으로 상품 정보를 등록할 수도 있고요. 어떤 사양을 지원할 것인지, 그리고 각 사양별로 어떤 요금제를 가질 것인지도 선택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오늘 자리를 통해서 브이엠 이미지 자동 배포형 상품을 소개해드리고 동시에 저희가 여러 가지 상품들을 또 준비해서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웹서버와 와스부터 보안 관련된 솔루션들, 그리고 한컴 통합문서비와 같은 어, 오피스 응용 프로그램도 저희가 준비해서 출시했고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브이엠, 브이엠형 상품들의 종류들을 비교를 해보자면요. 브이엠형, 어, 브이엠 컨설팅형 같은 경우에는 어, 고객이 신청을 하고 나서 수동으로 어, 설치하고 설정하기 때문에 어, 고객이 필요하는 특화 어, customize 요, 요구사항들을 설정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어, 양사의 인력이 투입이 되고 그만큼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다는 단점이 있겠습니다. 이에 반해 브이엠 이미지 자동 배포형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정의되어 있는 이미지로 자동 provisioning 하기 때문에 즉시 어, 브이엠이 생성되고 사용자가 어, 이용할 수 있는 환경으로 제공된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새로운 모델 타입도 추가하고 계속적으로 개선을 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더 많은 개선을 통해서 더 많은 공급사와 고객 여러분들께 좋은 환경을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먼저 공, 그 공급사 공동 프로모션도 추, 어, 추진을 하고 주기적으로 상품을 소개할 수 있는 다양한 세미나를 개최해서 마케팅과 판매 확로를, 어, 어, 판매를 할 수 있는 판로를 더 확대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에이아이나 클라우드 네이티브와 관련된 현재 시장에서 많이 요구하는 상품, 상품들을 더 많이 발굴하고 출시해서 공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은 브이엠 이미지 자동 배포형 상품을 소개해드렸는데요. 그 외에도 컨테이너 이미지나 엘엘엠 그리고 데이터와 같은 새로운 어, 상품 형식을 추가 출시해가지고 고객 여러분들이 보다 쉽게 어, 상품을 구매를 하고 kt 클라우드의 다른 서비스와 쉽게 연동할 수 있는 상품 타입들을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kt 클라우드의 플랫폼, 그 자동화된 시스템이 자랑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것들을 더 많이 개선해가지고 조금 더 쉽게 이용할 수 있는 환경들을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이고요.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내용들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 kt cloud marketplace는 고객 여러분들이 적합한 상품을 쉽게 찾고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해 드리고, 고-, 그 공급사 입장에서는 고객을 쉽게 만나고 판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드리는 플랫폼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출시한 브이엠 이미지 자동 배포용 상품 같은 경우에는 어, 신청 즉시 공급하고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사용자와 판매자 모두에게 최고의 경험을 제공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어, 저희 kt cloud marketplace는 여기에 머무르지 않고 보다 좋은 상품을 계속적으로 공급하고 더 좋은 기능을 제공하기 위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말씀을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바깥쪽에 또 부스를 어, 준비하고 있는데 어, 시간이 괜찮으신 분들은 방문해 주시면 제가 이 내용들을 조금 더 자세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